친구들 반가워, 안녕. 나는 안녕이에요. 오늘은 어디로 튈지 모르는 매력적인 4차원 카봇을 만나볼 건데요. 이 매력 덩어리 카봇을 만나러 바로 가볼까요? 다 같이 헬로 카봇!
헬로 카봇! 어? 처음 보는 카봇이네?
반가워요. 전 별에서 온 스카이예요.
어? 정말? 어느 별에서 왔어? 어느 별?
지구별.
에이, 난 또 뭐라고. 그리고 지구는 별이 아니야. 행성이지. 영어로 플래닛.
흥, 아는 거 많아 좋겠다.
뭐야, 특이한 카봇이잖아.
그런데 왜 불렀습니까?
아, 스카이, 혹시 태권도 알아?
당연하죠. 제가 바로 특수기동경찰 스와트거든요.
SWAT 특수기동대 차량으로 변신할 수 있는 스카이.
우와, 멋있다. 나 태권도 좀 가르쳐줄래?
알았습니다. 스카이 transformation! 전 한 번만 가르쳐주니까 한 번에 알아듣습니다.
응, 시작해.
앞지르기! 태권!
앞지르기,
태권!
앞차기! 야!
앞차기.
야!
좀 어려운 거 해볼게요.
어?
뒤돌려차기! 예!
어?
카봇들은 차탄이 집을 아주 잘 부수는 것 같아요.
아, 괜찮아요. 이 정도는 안 다쳐요.
스카이에게 태권도를 배운 후에 엄마의 심부름을 위해 은행으로 가는 차탄이.
잠깐만요. 불길한 느낌이 와요.
에? 로봇이 무슨 느낌이야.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여기서 기다려.
아, 나쁜 예감은 한 번도 틀린 적이 없는 거.
모두 꼼짝 마!
어?
꼼짝 마! 꼼짝 마! 꼼짝 마! 다들 엎드려! 말만 들으면 아무도 안 다친다.
타나, 빨리 엎드려.
엄마 태권도 3단이잖아요. 그럼 싸워야죠.
아휴, 얘가 무슨 소리를 하는 거야? 저쪽은 가스총이 있잖아.
거기 아줌마 조용히 못해?
아, 네. 아휴, 너 때문에 엄마 혼났잖아. 어우, 창피해.
나도 창피해. 엄마 완전 실망이야. 그렇다면 스카이, 은행에 강도가 들었어.
아, 내가 나쁜 느낌 든다고 말했거든.
미안해, 스카이. 좀 도와줘.
알았어요. 은행 강도는 제가 처리할게요.
역시 태권도 하는 스와트라 다르네. 그런데 사람들 많은 데서 변신하면 안 되는데.
변신을 왜 해? 경찰에 신고할 건데.
신고? <laughs> 그러면 그렇지.
네, 시민의 안전을 책임지는 경찰입니다.
은행 강도가 들었어요.
뭐라고요? 어느 은행입니까?
요 앞에 있는 은행이에요.
요 앞이 어딘지, 지금 계신 곳이 어딥니까?
저는 은행 앞에 있습니다.
예?
난 은행 앞에 있고 은행은 내 앞에 있어요. 한 번에 알아들으세요.
은행 위치를 제대로 말해야지!
아, 나 별꼴이 반쪽이야. 차탄, 경찰이 안 온대.
뭐? 안 와?
어쩔 수 없네요. 은행 강도는 제가 잡겠습니다. 밖으로 나오면 알려주십시오.
그래, 알았어.
로켓 부스터!
어디로 튈지 모르는 스카이, 그래도 멋지네요.
스카이 고무접착 총! 스카이의 실력을 보여주겠어.
형님, 금고에 돈이 없는데요.
뭐? 은행에 돈이 없어? 어떻게 된 거야?
저희 은행이 오늘 처음 문을 열어서.
아이, 거짓말! 처음 문 연 은행에 이렇게 손님이 많아?
그게 오늘 통장을 만들면 사은품으로 압력밥솥을 준다고 했더니.
아이, 이런, 어떡하지? 두목한테 혼날 텐데. 여기 있는 사람들 지갑 휴대폰 다 뺏어!
안 돼요. 이거 할부도 아직 안 끝났고 연락처랑 셀카 사진 다 들어있는데.
너 뒤에 숨긴 게 뭐야?
아무것도 없어요.
아니야, 분명히 뒤에 숨겼잖아.
아, 지금 큐브를 돌리면?
예, 장난감이잖아.
다 뺏었으면 가자.
아, 갑자기 보내면 어떡해?
내가 그런 게 아니야. 일단 은행 강도부터 잡아줘. 엄마 휴대폰을 찾아야 된다고.
알았어요.
저게 뭐야?
위기의 순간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는 카봇!
전 별에서 온 스카이입니다.
로봇?
당신들을 체포합니다.
체포!
내놔 빨리. 뒤돌려차기!
도망가자!
도망가봤자 소용없습니다.
우와, 스카이 최고! 어? 뒤에 조심해!
응? 댄디!
차탄이 불렀어. 너 도와주라고.
안 되겠다!
나도 왔다, 스카이.
아, 저 괴물들은 뭐야?
저요!
응? 이 조그만 녀석이.
내 친구 건들지 마라.
샷!
내 휴대폰, 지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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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이거 내 거잖아. 어떻게 된 거야?
<laughs> 그건 비밀.
매력 덩어리 4차원 카봇 벨로스터 스카이. 스카이의 모델은 벨로스터 터보. 스카이는 엉뚱하고 4차원의 매력을 가진 아주 독특한 카봇이죠. 스카이는 터보 부스터, 에어 부스터, 접착건, 연막탄, 전화, 위치 추적까지 아주 다양한 기능이 있어요. 그리고 swat 특수기동대로 변신까지 할 수 있답니다. 오늘도 안녕이와 함께 미워할 수 없는 매력 덩어리 카봇 스카이를 만나보았는데요. 다음 카봇도 완전 완전 많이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안녕이 안녕, 친구들 안녕!